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레이스 장식의 데님 원피스를 만들었습니다. 앞쪽에 핀턱이 있고 네크라인의 레이스는 허리까지입니다. 뒤쪽에도 핀턱이 있습니다. 소매는 소매 끝에 레이스 장식을 했습니다. 레이스 장식을 포인트로 한 원피스이기 때문에 여성스러움을 표현할 수 있는 긴팔 원피스입니다. 면 소재라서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 그런 봄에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뒷판의 패턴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위에 선분을 그리고 8.5cm 그리고 거기에서 19cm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목선에서 밑으로 쭉 내려가서 27cm를 내려갑니다. 27cm 내려간 지점에서 밑으로 스커트의 길이 81cm를 더 내려줍니다. 앞품은 29cm를 했는데 가슴 사이즈에 따라서 4분의 바스트 플러스 8.5cm를 사용하면 됩니다. 뒷목선을 그려보겠습니다. 목점에서 2cm 내려온 점, 이 점과 8.5cm 표시해 주었던 그 점을 암홀자로 예쁘게 목선을 그려줍니다. 끝점은 밑으로 5.5cm 내려온 점을 표시해주고 8.5cm와 연결을 해줍니다. 여기를 앞품선과 연결을 해서 그려주면 됩니다. 암홀선을 2등분을 해서 2등분점에서 안으로 2.5cm 들어간 지점, 여기를 암홀선을 그려줍니다.
스커트 밑단은 길이를 늘려주겠습니다. 밖으로 8cm 늘려줍니다. 스커트의 길이를 81cm로 했기 때문에 10%를 늘려줍니다. 허리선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위품선에서 15cm 내려온 지점이 웨이스트 라인 허리선입니다. 여기에서 옆선에서 1.5cm 안으로 들어간 지점 허리를 살짝 줄여줍니다. 여기를 스커트 밑단 8cm 나온 지점과 연결을 해서 그려주고 스커트 밑단을 2등분을 해서 2등분점과 직각을 연결해서 만나는 점을 표시를 해서 길이를 줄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스커트 옆선의 라인이 밑으로 처지지 않고 예쁜 선이 나옵니다. 뒤에 위판은 골선 재단입니다. 허리선은 잘라서 사용을 할 거고요. 스커트는 주름치마를 할 겁니다. 그래서 스커트 길이의 2배나 또는 1.5배, 저는 1.5배를 사용했습니다. 더 길이를 늘려서 재단을 해야 합니다. 핀턱은 양쪽에 4개씩 총 8개의 핀턱을 재단을 할 겁니다. 1cm 간격의 핀턱이기 때문에 재단을 할 때 8cm만큼 더 크게 재단을 해서 사용할 겁니다. 앞판의 선분을 그릴 때 앞판의 어깨선과 앞품선 그리고 허리선을 미리 맞춰서 그려놓습니다. 앞목선을 그려보겠습니다. 8.5cm 위에서 들어가고 밑으로 9cm 내려온 지점을 연결을 해서 앞 네크라인을 그려줍니다. 옆목점에서 19cm 옆으로 나가고 밑으로 6cm를 내려옵니다. 여기를 어깨선을 연결을 할 건데 뒤에 어깨선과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을 해서 그려주면 됩니다.
앞품선 27cm, 허리선 15cm 다시 한번 확인해서 표시를 해 놓습니다. 단추분입니다. 밖으로 1.5cm 나가고 안으로 또 1.5cm 들어옵니다. 단추부는 허리선까지만 연결을 합니다. 뒷품선과 마찬가지로 앞품선도 29cm 했습니다. 가슴 사이즈에 따라서 4분의 바스트 플러스 8.5cm로 조절을 해주면 됩니다. 암홀 선분을 2등분을 해서 2등분점에서 안으로 1.8cm 들어갑니다. 여기에 암홀을 그려줍니다. 앞 허리선에서 1.5cm 안으로 들어가서 허리선을 줄여줍니다. 앞쪽의 스커트도 옆에서 8cm 늘려줍니다. 앞판과 뒷판에 겹쳐지는 스커트 부분은 나중에 자를 때, 패턴을 자를 때 보정을 할 겁니다. 스커트 앞처짐분이 있습니다. 2cm 밑으로 내려가서 쭉 옆으로 스커트 길이만큼 그어준 다음 2등분을 합니다. 2등분을 해서 스커트 옆선을 맞추어서 보정을 해줍니다. 앞 허리 부분은 잘라서 사용할 겁니다. 자르기 전에 윗부분에도 앞처짐분 2cm 있습니다. 2cm를 내려서 쭉 길이만큼 그린 다음 2등분을 합니다. 2등분점에서 옆선에 허리선을 연결을 하면 여기 이 부분은 잘라서 버릴 건데 여기가 다트가 이동이 된 겁니다. 뒤에 몸판도 안으로 8cm 들어가고 위로 1cm 올라간 지점을 연결을 해서 여기를 잘라버릴 겁니다. 소매 그리기입니다. 소매 기장은 44cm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커프스 6cm를 빼주고 어깨 늘어난 길이 8cm를 뺐습니다. 소매산은 6cm입니다. 앞과 뒤에 암홀의 길이를 줄자로 잽니다.
왼쪽에 뒤 암홀의 길이만큼 표시를 해서 선분을 그려줍니다. 앞 암홀도 선분의 길이를 표시를 합니다. 뒤를 2등분을 합니다. 암홀선은 뒤쪽에 2등분을 합니다. 2등분을 해서 또 위쪽을 2등분 합니다. 여기서 1cm 위로 올라가서 곡선을 그려줍니다. 여기가 뒤쪽 암홀선이고 앞쪽 암홀선도 2등분을 해서 1cm 밑으로 내려간 지점을 또 2등분을 해서 위쪽에 1cm 위로 올라가고 밑쪽에 1.8cm 안으로 들어와서 곡선을 그려줍니다. 2등분선에서 양옆으로 2.5cm 나간 지점, 여기를 2등분선과 연결을 해서 선분을 그어줍니다. 뒤쪽으로 7.5cm 나가주고 여기를 위에 선분과 연결을 합니다. 나중에 이 선분을 잘라서 사용을 할 겁니다. 소매 끝단에 여기와 여기는 맞춰서 잘라줘야 합니다. 0.5cm 밑으로 내려간 지점을 약간 내려서 소매 끝을 곡자로 그려줍니다. 소매 뒤트임 9cm 했습니다. 9cm 지점에서 시접은 3cm 또는 3.5cm 더 나가서 해줍니다. 저는 3.5cm 했습니다. 커프스 그리기입니다. 직선을 하나 그려놓고 24.5cm 그리고 2cm, 여기는 단추분입니다. 밑으로 6cm 내려갑니다. 여기가 단추분의 점선을 표시해 줍니다. 밑쪽에는 레이스를 다를 겁니다. 소매는 여기에 2등분선을 잘라서 사용합니다.
앞판은 허리선을 잘라서 사용합니다. 뒷판도 허리선을 잘라서 사용합니다. 앞판의 단추부분부터 1cm 간격으로 핀턱을 5개 그려줍니다. 길이는 15cm입니다. 뒷판의 스커트는 모양대로 잘라줍니다. 앞판의 스커트는 밑에 다른 종이를 대고 선분을 그려줍니다. 앞판과 뒷판의 스커트 옆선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잘라줍니다.